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은 제가 이제 한국 사람으로서 <clears throat> 네덜란드 살면서, 네덜란드 이제 시골 깡촌에 살면서 이제 머리 자르러 이제 바버샵에 갔다가 인종차별하는 이 바버 이발사 새끼 그냥 잡아가지고 머리에 정중간에 그냥 우리 경부고속도로 제가 한번 네덜란드 사람 머리에다 한번 만든 썰 한번 오늘 한번 풀어볼 건데, 어, 올해 있었던 일입니다. 이 일은 이천이십사 년 올해 있었는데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지금 네덜란드 시골 중에서도 시골에 살고 있어요. 시골 중에서도 시골, 그러니까 마을에 살고 있죠. 이건 도시라고도 볼 수 없고 그냥 마을인데, 예, 마을인데, 어, 제가 머리를 그날 자르러 그 바버샵에 이렇게 예약을 했었어요. 그 당시에 제가 이제 다니고 있던 헬스장에서 우연히 그 바버샵 하는 청년을 제가 만나가지고 어, 처음에 이래 뭐 눈 마주쳐가지고 얘기 좀 나누다 보니까 뭐 사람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그냥. 그래가지고 뭐 바버샵 한다 하길래 아 맞나? 아, 내, 내 머리 한번 자르러 갈게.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게 됐어요. 좋은 사람인 것 같아서 그때까지는. 근데 갔는데 이 새끼가 어, 머리를 자르는데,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? 어떤 사람을 계속 만나면, 한두 번 계속 만나면 이상하게 기분이 나빠. 어, 그 사람 만나고 나면. 근데 뭔가 특정하게 꼭 집을 수는 없었는데, 이게 제가 한두 번, 세 번 이래 머리를 깎으러 갔었어요. 근데 결-, 그만한 머리를 자르고 나오면 자르고 나올 때마다 기분이 나쁘더라고, 이상하게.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. 왜 그럴까? 생각을 해보니까 가만히 이렇게 제가 주의를 깊게 생각해보니까 이 새끼가 항상 좀 뭔가 한국, 중국, 일본은 좀, 어, 똑같지 않냐, 아시아 사람들은 뭐 이러이러하지 않냐. 근데 좀, 좀 부정적인, 어, 스테레오타입을 자꾸 말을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, 어, 하던 거였었어요. 근데 제가 그 당시에 이제 워낙 인종차별을 이제 참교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모르게 이제 이 사람이 그냥 그 처음에 대화를 나눴을 때 그냥 좋은 사람으로 느껴져서 그냥 제가 막 무도분하게 아무 신경을 안 썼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렇게 좀 애매하게 말하는 거는 그냥 내가 신경을 안 썼던 거지. 그냥 이 사람 괜찮다고 판단이 들어가지고. 근데 곰곰이 뭔가, 어, 뭔가 약간 우리 왜 온라인 게임 할 때 약간 뭐 패시브 스킬 같은 거 있잖아요. 내가 액티브를 안 해도 뭔가 패시브로 깔려 있는 거 마냥. 이 새끼가 내한테 뭐 마법을 걸었나, 뭔가 자꾸 기분이 뭔가 왜 이렇게 이상하지, 기분 찝찝하지 싶어서 생각해보니까 이 새끼가 갈 때마다 머리를 갖다가, 여러분 대가리 털도 별로 없는데, 머리 털도 별로 없는데 머리를 갖다가 한 시간 했잖아, 한 시간을. 아니 머리가 이게 지금 일 밀리미터, 이 밀리미터 그 정도 길인데 이거를 갖다가 가위로 개새끼가 잡아가지고 여성 머리 자르는 것도 아니고 막 섬세하게 하더라고요.
머리도 좀 잘 좀 신경 쓰는 것 같아서 계속 간 것도 있었거든요. 근데 그 한 시간 동안 얼마나 대화를 조지는데 저랑 거기서 가끔씩 그렇게 애매하게 뭔가 딱 집을 수 없게 자꾸 우리나라 한국이나 아시아에 대해서 좀 인종차별적인 발언을 좀 하는 것처럼 느껴졌던 거죠. 그래가지고 네 번째 이제 제가 또 갑니다. 가가지고 이제 머리를 자르는데 그때부터는 제가 좀 이래 주의 깊게 들었어요. 그냥 이래 안 놔두고 수도분하게 안 앉아있고 좀 기, 주의 깊게 들어서 이 새끼 무슨 얘기를 하나 한번 좀 벼르고 있었죠. 예. 벼르고 있는데 아니나 다를까 뭐 어, 지가 동생이 있는데 뭐 중국인 입양아 동생이 있대요. 얘는 백인 네덜란드애고 중국인 동생인데 입양한 동생이죠. 갑자기 그 중국인 동생 얘기를 하면서 아 내가 동생이랑 평생 같이 살았는데 그런데 아무래도 외모가 다르다 보니까 뭐 마음은 친형제 같긴 한데 겉모습만 보면 사실 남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뭐 내한테 그런 얘기를 하냐 이래 말했어요. 그거 너 네 동생이면 네 동생이지. 그래 말하면 네 동생이 마음 안 아프겠냐 이래 말하니까 아이 근데 뭐 중국인이나 한국인이나 뭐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딱 이런 식으로 발언하더라고. 그때 여러분 이제 탁 깨달았죠. 이제 개새끼야 씨발새끼야. 그냥 하, 그러니까 중국인 한국인 자체가 다 똑같이 보고 그냥 나, 낮잡아 얕잡아 보는 그 말투가 느껴지더라고. 그냥 그 말투에서 바로 여러분들 제가 캤죠. 그 상황이 어땠냐, 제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그 망토 같은 거 왜 이발소 가면 채워주잖아요. 그거 딱 이렇게 입고 있었거든요. 걔는 머리 이렇게 위에서 자르고 있고 가길래 니 방금 뭐라 캤노? 어? 하니까 바, 갑자기 그 기계 뜩 멈추더만 어? 이래 하더라고요. 개새끼야, 한국인 중국인은 뭐가 똑같냐? 그러면 네덜란드, 독일, 프랑스 너희들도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다 똑같겠네 하면서 그거 인종차별적인 발언이다. 그리고 네 동생도 내가 뭐 알바는 아니지만 입양해가지고 평생 살았다 하면서 개새끼야, 동생을 친, 그 동생을 생각하는 거는 마음에서 나온 거지 개 같은 년아 겉모습으로 판단한 게 아니야 임마 이래 말하니까 임마가 좀 할 말이 없었는지 아니 뭐 내가 봤을 때 아시아 뭐 저거 동양인 뭐 중국인 일본인 한국인 다 똑같이 생겼는데 뭐 기분 나빠하냐 하니까 개새끼야 지금 오늘만 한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할까 저번부터 계속 계속 예전부터 뭐 곰곰이 생각해볼까 여러분들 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었거든요. 아 뭐 진짜 개고기 먹냐, 어, 개고기 아, 먹는 사람인데 안 먹는다 하면 아 그래도 혹시 먹는 사람 있을 테니까 뭐 조심해라 이지라면서 족같은 거 막 개새끼가 막 신경 써주는 척 하면서 계속 그래 건드리는 거 있죠. 그냥 막 아시아에 대한 멍청한 스테레오타입으로. 얘는 어떤 애냐 하면 다이렉트로 직설적으로 하는 애가 아니라 이렇게 우회적으로 까는 그런 인종차별을 하더라고. 근데 여러분들 지금 유럽에서 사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이게 더 짜증나요. 사실 직설적으로 하면 그냥 이빨 다 부수면 되는데 그 자리에서 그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.
어차피 했어요. 아, 내가 이제 말해줄 테니까 그거 인종차별이고 그런 얘기 함부로 하지 마라. 내가 니 여기서 그만하면 나도 참을 테니까 그냥 머리나 빨리 깎아라 이 개새끼야 하니까 머리를 <laughs> 빨리 깎아라 하는 말에 지가 좀 모욕적으로 들렸나 봐요. 그러니까 갑자기 그 기계를 바닥에 탁 던지더만 아, 나 기분 아, 싫어서 안 한다고 나가라 하는 거예요. 근데 머리가 덜 깎였어. 나는 지금 머리가 덜 깎였다니까. 그래서 했죠. 돌았나 씨발 새끼야. 내가 지금 어? 아량을 베풀어서 어? 내가 간디와 어? 단군 신화와 같은 마음으로 니한테 지금 아량을 베푸는데 니 진짜 죽기 싫으면 지금 당장 바리깡 잡아가지고 머리 뭐 마저 밀어라 이렇게 얘기했어요. 침착하게. 그래도 안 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여러분들 한계끝까지 왔거든요. 머리가 진짜 열이 많이 받더라고요. 이제 대가리도 덜 밀려있는데 하, 그 이거 어떡하지? 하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새끼가 갑자기 여러분들 돈을 제가 미리 돈을 줘놨었거든요. 거기 시스템이 미리 돈을 주는 시스템이에요. 끝나고 주는 게 아니라 현금을 이래 주더만 제 뒤통수에다 여러분 탁 던지는 거예요. 돈을. 근데 이래 던진 것도 아니고 손가락에 딱 끼워가지고 툭 던지더라고. 뭐 어디 팁 주듯이. 개새끼가 내가 뭐 웨이트리스도 아니고 웨이트리스한테 그래 한 것도 무례하지만 그 머리 뒤통수에 이십오 유로가 탁 맞으면서 나가라 하더라고 여러분들. 도저히 못 참겠대요 여러분들. 아니 인종차별도 당했어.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그 삼, 사 일 동안 내가 그냥 무신경하게 있었으니까 몰랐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런 것도 다 인종차별 발언이었고 심지어 내가 기회도 줬잖아. 이제 기회도 제가 줬지 않습니까 여러분들. 나는 지금 폭력적으로 해결하려는 것도 아니고 뭐 욕 같은 것도 별로 안 했고 모욕도 별로 안 했어. 막 그냥 머리 깎고 난 나간다 이 말이야. 다시 안 오면 되니까. 근데도 저한테 돈을 탁 던지면서 개새끼가 내가 무슨 어디 어 뭐 스트리퍼도 아니고 족같은 거. 바로 일났죠 여러분들. 일난 다음에 가운 벗은 다음에 제가 어떻게 했냐면 걔 몸을 이렇게 잡았어요. 잡은 다음에 애가 키가 백구십인데 몸무게가 한 칠십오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나올 것 같더라고. 그게 평균적인 네덜란드 남자애들 체형인데 키가 여러분들 그래 큰데 몸무게가 그래 나가면 정말 이게 몸이 종이장 같거든요. 이, 이 몸이 막 한 종이 같다고. 그냥 우리 주유소 가면 왜 홍보 때리는 그 인형 있지 않습니까? 이래 훅 날아다니는 거 그런 느낌이에요. 그냥 장승인데 스티로폼으로 만든 네덜란드 장승 같은 느낌이지. 예. 그래가지고 잡은 다음에 바리깡 있죠 여러분들. 바리깡 그 제가 잡아가지고 개새끼야 머리 안 깎아도 되니까 내가 니 옷 한번 깎아줄게 하거든요. 발버둥을 갖다 여러분들 우와 하면서 막 발버둥을 개같이 치더라고요 그냥. 근데 그게 되나? 제가 멧돼지 아닙니까? 멧돼지. 그것도 야생 멧돼지예요 저는.
사자이자 호랑이자 멧돼지라고. 그 순간만큼은 내가 그냥 시베리아 타이거야. 그냥 한국산 어? 북한과 남한을 넘나들면서 이 네덜란드 개새끼야. 내가 어? 디엠지를 넘나들면서 살아남는 야생 호랑이라고. 그 순간만큼은 오천만 우리나라 대한민국 국민의 혼을 담아가지고 바리깡 제가 그거 일 밀리미터짜리 있죠. 그거 딱 끼운 다음에 바로 그냥 걔 머리를 갖다가 부앙 밀었어요. 그냥 부앙 하니까 그냥 다 밀리더라고. 여기 뭐 여기도 밀리고 저기도 밀리고 이 개새끼야 이 씨발 새끼 하면서 다 밀었어요. 그냥. 그 백인 애들 여러분들 탈모도 있거든요. 탈모. 탈모가 막 이 새끼도 탈모가 있는데 탈모가 지랄이고 개새끼야 이왕 탈모한데 그냥 대머리로 살아라 이 대머리 독수리 같은 새끼 하면서 머리를 갖다 그냥 제가 다 밀어버렸거든요. 아, 그 얼마 있지도 않은 머리 그냥 거기서 한 칠십, 팔십 퍼센트가 없어졌더라고. 뭐 그래가지고 이제 놔줬죠. 노니까 거울 보면서 뭐 망연자실한 표정 지면서 막, 막 울더라고요. 개새끼 뭐 부모라도 잃은 거 마냥. 그래 이제 바리깡 탁 던진 다음에 야 내가 머리 민 걸로 지금 그만두는데 어? 진짜 죽여보기 전에 머리 마저 밀어라 이 씨발로 막 하면서 막 이렇게 했었어요. 욕하면서 마저 밀어주더라고요. 그 대가리 상태로 울면서 밀어줘. 울면서 살살 밀어라 하니까 막 살살 이렇게 밀어주더라고요. 저도 머리, 머리를 거의 다 자른 상태에서 한 오 분만 하니까 다 잘렸거든요. 그 다음에 이제 돈 떨어뜨린 거 그 제가 주워가지고 제가 또 간디 같은 마음으로 걔한테 주우러 갈 수 있는데 제가 또 마음이 심성이 착하다 보니까 제가 또 직접 주워서 딱딱 한 다음에 용돈 해라 하고 이제 가슴팍에다 탁 꼽아주고 어 간다 하고 나갔죠 그냥. 예. 이 감동 팩트 실화입니다 여러분들. 뭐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는 이제 그 미용실 안 가게 됐는데 그 바버샵을 뭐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종료됐고 이제 그 친구를 그 동네 슈퍼에서 제가 몇 달 지나고 한번 봤거든요. 우연, 우연치 않게. 근데 보니까 애 막 눈빛이 그냥 토끼 눈이 되더만 우리 왜 야밤에 운전할 때 고라니들 막 그 헤드라이트 보면 멈추잖아요. 그냥 이래 놀래가지고 딱 그 눈빛으로 나를 보더라고. 나는 내가 순식간에 경부고속도로 야간 운전하는 줄 알았어. 그 순간이 네덜란드 시골 마트에서 갑자기 경부고속도로 야간 운행을 하는 상황이 돼버렸다고. 극하니까 그냥 불이 나게 그냥 뒷방향으로 가더라고요. 저거 여자친구도 옆에 있는데 병신 같은 새끼 여자친구 뭐 무슨 상황인지 여자친구도 막 그 고라니 돼가지고 나를 봤다가 걔를 봤다가 하면 따라가더라고. 자기야 어디가 하면서 가더라고요. 그때 제 옆, 옆에 여자친구도 있었거든요. 근데 옆에 여자친구가 저를 보더만 이게 무슨 상황이고 묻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, 나는 모르겠어 무슨 일인지 하고 그냥 걸어갔죠. 그러니까 여자친구가 하 하면서 따라오더라고요.
<laughs> 그 한숨이 여자친구도 나름 짐작을 하지 않았을까. 예, 뭐 그런 상황이죠. 예. 그러고 나중에 제가 여자친구한테 이시직고 했습니다. 그런 일이 있었다 하니까 그래 뭐 대충 뭐 이미 예상하고 있었다 하더라고요. <laughs> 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. 뭐 더치 지너니 여자친구로 살기가 뭐 극한 직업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? 예, 뭐 제가 봐도 뭐 조금 뭐 아니 뭐 엄청 어렵진 않은데 뭐 여자친구 말로는 뭐 쉽진 않은 일이라고 하네요. 예, 뭐 아무튼 오늘 여, 이야기는 여기까지고, 어 그리고 어, 이렇게 은근하게 여러분 인, 인종차별을 하는 게 정말 지적하기도 어렵고 뭐라고 하기도 어려워요. 왜냐하면 뭐 직장생활, 체육관, 뭐 어떤 뭐 어떤 사회에서 생활하실 때 이렇게 은근하게 하는 부류들이 정말 많거든요. 대놓고는 안 하는데. 근데 내가 그걸 딱 집었을 때 여론이 저를 오버한다, 이상한 사람으로 가스라이팅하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렇거든요. 그래서 뭐 저는 이번 일에 뭐 기회도 많이 줬는데 그 대머리 독수리한테. 근데 지가 뭐 대머리 독수리가 되겠다고 자처를 하는데 여러분들 제가 또 뭐 어떻게 그냥 냅두겠습니까? 밀어줘야지. 바리깡도 이제 손에 어차피 잡히는데. 그럼 뭐 아무튼 뭐 오늘 그렇게 이제 바버샵 제가 한번 참교육하는 어, 썰 한번 풀어봤고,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항상 행복하시고 또 이제 어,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기를 네, 바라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네, 사랑합니다.